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새로운 날의 축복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매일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상기시켜 줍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선물을 받습니다. 새로운 기회, 새로운 시작의 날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관심의 표현입니다. 각 날은 우리가 성장하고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때로는 일상에 쫓겨 이 축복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바쁜 일정, 스트레스, 걱정에 휩싸여 하나님께서 매일 주시는 은혜를 간과하곤 합니다. 그러나 잠시 멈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봅시다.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축복으로, 부족함에서 풍성함으로 옮겨줍니다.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 깊이 인식하게 됩니다. 숨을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음에 감사하고, 우리를 위해 준비된 기회들에 감사할 때 우리의 마음은 기쁨과 평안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러한 감사의 태도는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감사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인식할 때 우리는 더 이상 교만하거나 자만하지 않게 됩니다. 대신 우리는 받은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오늘 하루 감사함으로 시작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잠자리에 들 때, 그리고 하루 중 여러 순간에 잠시 멈추어 감사의 기도를 드려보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라는 간단한 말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은 곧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을 더욱 깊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감사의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축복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를 찾는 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는 살아있는 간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로운 날을 맞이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세요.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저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당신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당신의 임재를 느낍니다. 저의 첫 숨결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당신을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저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제 마음을 감사로 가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모든 축복을 보게 하소서. 때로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소서. 가족, 친구, 건강, 일, 모든 것이 당신의 선물임을 알게 하소서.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기쁨이 넘침을 경험하게 하소서. 주님, 제 앞에 놓인 도전들을 마주할 힘을 주소서. 어려움이 올 때 좌절하지 않고 당신을 신뢰하게 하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배울 점을 찾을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성장의 기회로 여기게 하소서. 당신의 사랑이 저를 지탱해 주심을 항상 기억하게 하소서. 다른 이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만나는 모든 이에게 당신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친절한 말, 따뜻한 미소로 누군가의 하루를 밝게 하소서. 용서하고 이해하며 다른 이의 짐을 나누어 질 수 있게 하소서. 당신이 저에게 주신 것처럼 저도 다른 이에게 줄 수 있게 하소서. 오늘 하루 저의 일과 책임을 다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게으름과 불평을 버리고 열정과 성실함으로 임하게 하소서. 저의 능력과 재능을 최대한 발휘하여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게 하소서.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할 때 지혜롭게 판단할 수 있게 하소서. 모든 일을 통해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주님, 제 마음에 평안을 주소서. 걱정과 불안을 몰아내고 당신의 평강으로 채워주소서. 현재에 충실하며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의 약속을 굳게 믿으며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당신의 선하심을 신뢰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 동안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하소서. 당신의 말씀을 묵상하며 깊은 진리를 깨닫게 하소서. 기도 생활에 더욱 힘쓰며 당신과 친밀해지게 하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게 하소서. 매 순간 당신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제 건강을 지켜주소서. 사랑의 하나님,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강건한 하루가 되게 하소서. 스트레스와 피로를 잘 관리하며 균형 잡힌 삶을 살게 하소서. 좋은 습관을 기르고 나쁜 습관은 버릴 수 있는 의지를 주소서. 당신이 주신 몸을 소중히 여기며 잘 돌볼 수 있게 하소서. 주변 세상을 향한 연민의 마음을 갖게 하소서. 고통받는 이들, 소외된 이들을 외면하지 않게 하소서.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하여 세상을 변화시키게 하소서. 정의와 평화를 추구하며 당신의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어둠 속에서 빛이 되어 희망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가족과 친구들을 축복해 주소서. 주님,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건강과 행복을 허락하소서. 우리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견고해지게 하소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지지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 서로를 돌보게 하소서. 오늘 하루 동안 창조세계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하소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끼게 하소서. 당신이 지으신 모든 것에 대한 경외심을 갖게 하소서. 환경을 보호하고 지구를 돌보는 책임을 다하게 하소서. 모든 피조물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지혜를 주소서. 주님, 제 삶의 목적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도 당신의 뜻을 발견하게 하소서. 제 인생의 큰 그림을 보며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하소서. 당신이 주신 소명을 깨닫고 그것을 향해 전진하게 하소서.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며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게 하소서. 오늘 하루 동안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이유를 찾게 하소서. 작은 기쁨들을 놓치지 않고 충분히 누리게 하소서. 웃음과 유머를 잃지 않고 밝은 마음을 유지하게 하소서. 당신 안에서 참된 행복과 만족을 경험하게 하소서. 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부정적인 생각들을 물리치고 긍정적으로 사고하게 하소서. 험담과 비난을 삼가고 격려와 칭찬의 말을 하게 하소서. 분노와 시기심을 버리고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갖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로 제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주님, 저의 재정을 축복해 주소서. 오늘 하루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게 하소서. 검소하고 절제된 삶을 살며 낭비하지 않게 하소서. 나누는 기쁨을 알아 다른 이들에게 관대할 수 있게 하소서. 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당신을 높이는 삶을 살게 하소서. 일터와 가정, 교회와 사회에서 당신의 대사가 되게 하소서. 말과 행동을 통해 당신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게 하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히 증거하게 하소서. 많은 이들이 저를 통해 당신을 알고 경험하게 하소서. 주님, 제 삶에 평안과 안식을 주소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쉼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소서. 당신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며 영원히 회복되게 하소서. 스트레스와 불안을 내려놓고 당신의 품에 안기게 하소서. 당신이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구하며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당신의 은혜와 사랑이 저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영광을 오직 당신께 돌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관심은 저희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하루가 축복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삶에서 다양한 도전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때로는 혼자 감당하기 힘든 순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지지할 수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읽고 함께 기도하는 것은 저희에게 큰 특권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러한 작은 행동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가 전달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는 저희에게 큰 격려가 되어 더 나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동기부여가 됩니다. 우리의 영적 여정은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한 번의 기도나 묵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이 기도의 시간을 지속적으로 가지시기를 권합니다. 잠시 후 화면에 나타날 또 다른 기도문을 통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하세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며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과 기쁨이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이 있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